투자 일기인데 내가 아까 얘기했죠. 공포의 순간 어제 같을 때 사 대 거래소 이런 데서 메인 거래소 아닌 곳 여러분들 터갖고 진짜 단돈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비트코인 뭐 리플 뭐 이더리움 이런 거 여러분들 이런 거 사보는 거 뭐 헤데라 뭐 알고랜드 이런 것도 그렇죠. 그러면 그때 샀으면 지금 바로 플러스 십 퍼센트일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이런 것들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. 바닥은 누구도 몰라요. 샀는데 몇 프로 더 빠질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더리움 이십만 원에 샀는데 사십만 원에 샀는데 다시 이십오만 원 됐다가 오백만 원에 가는 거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공포의 순간에 여러분들이 새 거래소에서 수익률이 그대로 새롭게 찍히는 데서 여러분들이 사보는 게 바로 제일 여러분들한테 확실한 투자 일기가 돼요. 내가 나중에 상승장이 오고 나면 이 거래소를 꺼내보는 순간 그 공포 때 내가 샀던 행동들이 얼마나 잘한 건지 내 스스로 자, 자존감이 엄청 높아지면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이게 투자 일기예요. 그래서 진짜 이게 엄청난 사기 스킬이기 때문에 내 기분이 좋지 않을 때, 남들 곡소리 날 때 내가 다른 행동을 한 그 결과값이 매우 훌륭한 것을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내 투자 자신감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내 삶에 대한 자존감도 올라가고 바로 그게 나만의 투자 일기가 된다.